네, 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SECTOR9 팀 라이더 김윤입니다. 제가 오늘 선택한 보드는 섹터나인에서 만든 루이스 필로니 프로 모델 애로우입니다. 기본적으로 섹터나인이란 브랜드는 전세계 롱보드 마켓에서 1위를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애로우라는 모델은 기본적으로 39.5인치입니다. 39.5인치는 다운힐을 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길이고요. 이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앞쪽에 마이크로 드랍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마이크로 드랍이란 앞쪽에 보드가 살짝 들어가 있는 걸 말하는데요. 이거는 다운힐을 할 때나 슬라이드를 할 때 발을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킥이 살짝 올라와 있는데요. 이건 이제 슬라이드 트릭 등이나 혹은 기본적인 트릭들이 가능하게 되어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. 이 SECTOR9 애로우 모델은요, 다운힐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이긴 하지만 슬라이드도 가능하고 가볍게 이제 city cruising이나 기본 트릭이 가능한 그런 모델입니다. 이상 제가 선택한 애로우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